우리 군의 미사일 탄두 무게를 오백 킬로그램에서 일 톤으로 확대하는 방안에 대해 미 국방부가 즉각 긍정적인 반응을 내놨습니다.
미 국방부는 탄두 중량 제한 확대와 관련해 한미 간 협의가 시작됐다고 밝혔습니다. 김설희 기자입니다.
미국 국방부가 현지 시간으로 칠 일 한국군의 미사일 탄두 중량 확대 방안을 한국 측과 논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미 국방부 대변인 제프 데이비스는 한국이 보유하는 미사일의 파괴 능력에 일정한 제한을 두고 있지만 제한은 변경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 이어 한국의 방어 능력을 확대할 수 있는 어떠한 일을 하는 것에도 우호적인 입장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미 국방부의 발표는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에서 우리 군의 미사일 탄두 중량 확대 필요성을 언급한 것과 관련해 즉각 긍정적으로 반응한 것입니다. 문 대통령은 이에 앞서 지난 유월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문제를 처음 제기한 바 있습니다. 현재 우리 군의 미사일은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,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 미만으로 제한돼 있습니다. 미 국방부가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 일정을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지만 향후 협상을 통해 탄두 중량이 현행 오백 킬로그램에서 일 톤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국방뉴스 김설희입니다.